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김수지입니다. 지난 사일 김홍장 당진시장이 이천십칠 년 신년 기자회견을 통해 지난 한 해 시의 성과를 돌아보고 올해 시가 추진할 주요 역점 사업과 시정 운영 계획을 밝혔습니다. 김 시장은 올해 지속가능한 신성장 동력 사업을 발굴해 민선 육 기 사 년차를 맞아 가시적 성과 창출을 위해 시정을 집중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정유년 새해를 맞이하여 작년 신년 기자회견에 참석한 바쁘신 중에 바쁠 계신 그리고 부산 삼사 등 해운사의 구조조정 또 지속가능한 신성장 동력 산업 발굴 육성을 하여 민선 육 기 사 년차를 맞아 가시적 성과 창출을 위해서 시정을 집중할 계획입니다.
김홍장 당진시장이 지난 사일 이천십칠 년 신년 기자회견을 열고 올해 시정 운영에 대한 구상과 포부를 밝혔습니다.
또한 석탄화력 신규 건설과 부개 분쟁 같은 민감한 문제는 십칠만 시민의 뜻을 모아 현명하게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움은 있겠지만 우리의 미래는 아직 희망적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위기를 겪을 때마다 발휘한 저력을 발판을 삼아서 새로운 용기와 희망을 갖고 힘차게 전진해 나갈 것입니다. 반영한 시민 뉴스 프로그램 운영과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위하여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날 김 시장이 밝힌 이천십칠 년 주요 역점 시책은 거점형 융합경제도시, 살기 좋은 행복 매력도시, 지속가능한 청정 환경도시, 주민자치와 소통행정도시, 변화에 능동적인 공직문화조성 등 오 대 분야로 나뉘어 추진되는데요.
이천십칠 어, 리스크 증가 등 투자와 소비 심리 위축으로 멀지만 당진형 주민자치가 전국 주민자치 박람회에서 우수상을 수상하여 대내외적으로 인정받았고, 먼저 삼동 혁신은 해노라쌀 원료곡 농업회의소 설립으로 주민개발계획을 정부 제삼 차 항만 배후단지 기본계획에 반영하도록 하여 있는 관광지 조성으로 체류형 관광객 유치가 지역경제 활성, 자연이 공존하는 생태도시 조성을 위해 과학적이고 친환경 시민들의 다양한 생각과 목소리를 하나로 엮어 주민 스스로 지역 문제를 해결하는 주민자치와 소-, 주민 스스로의 노력으로 이어나갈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이며, 발전소에 대한 에너지 정책 전환에 대한 정책을 예, 발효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거점형 융합경제도시 분야의 주요 사업은 해나루쌀 원료곡 장려금 지원, 시설 원예작목 육성을 위한 밭전환 사업 시행, 당진항 주변 지역 항만 배후단지 기반 조성, 신평 내항간 연결도로 추진, 탄소섬유 복합소재 클러스터 조성, 공공부문 비정규직 근로자 생활임금제 시행 등입니다. 살기 좋은 행복 매력도시 분야에서는 북부권 건강생활지원센터 건립, 왜목 해오름길 조성, 충남 행복교육 시범지구 사업 추진 등 건강, 문화, 체육, 평생교육 등의 분야에서 열다섯 개 사업이 본격화될 예정입니다. 지속가능한 청정환경도시 분야 주요 사업으로는 대기개선 세부 실행계획 추진과 계림공원 민간개발 조성사업, 담수 수질 개선, 주민주도형 도시활력 증진 개발 사업 등 환경 도시 인프라 확충 관련 사업이 제시됐습니다.
만들어가겠습니다. 재난지도와 소난 민선 육 기가 벌써 사 년차 시작됐습니다.
주민자치와 소통행정 도시 분야에서는 소통 중심의 마을자치 실현을 위해 상향식 마을자치 토론회와 읍면동 주민자치위원회 자립기반 확대를 중점 추진하며 소셜미디어를 활용한 시정 홍보 강화를 비롯해 각종 찾아가는 시책 사업도 함께 운영될 계획입니다.
어, 우리 언론에서도 또 우리 시민들도 우리 공직자 여러분들 공감하는 부분이지만 우리 취하여 체육도시로서의 위상을 높여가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이것이 아마 여러 가지 검토를 해서 문제들이 주민들의 실망을 절망하고 있고, 또 광화문을 비롯한 전국에서 촛불을 들면서 또 제가 늘 생각하고 말씀드렸는데, 당진이 제가 우리 지역의 국회의원, 도의원 세 번, 우리 시의원님 네 분을 한번
변화에 능동적인 공직문화를 조성하기 위한 사업으로는 종합성과 평가 시스템의 객관성과 공정성 확보, 정책 플러스 시스템을 통한 업무의 공유, 협업행정 실현, 삼 대 비위 행위자에 대한 사회봉사 명령제 시행을 중점 추진할 방침입니다. 한편 신규 석탄화력 발전소 건설과 북당진 변환소 관련 소송, 철탑 증설과 관련한 대응 방안에 대한 질문에 대해 김 시장은 관련 문제는 따로 볼 것이 아니라 모두 하나로 보고 접근할 필요성이 있다며 국가 차원의 에너지 정책이 변화해야 하는 만큼 정부의 지속적인 건의 및 지방정부와의 연대를 추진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에 초점을 둬 시민의 의견을 모아 대응할 계획이라고 답했습니다.
특별히 이 예산관에 상충되는 부분이 정말 젊은 분들이 칠십오 세부터 가장 나이, 또 우리 시민들의 의식 변화를 가져와야 되는데 이 하나 어느 하나 쉬운 일이 없었습니다. 이 변화 피해갈 수 없다는 게 한 문제였고요. 또 하나는 아시는 것처럼 우리 삼, 사월경에 그때 국가대표 어, 배드민턴 훈련장 전용구장을 달리는데 그런 역할을 기대하겠습니다.
또한 무산된 국가대표 전용 배드민턴 구장 유치에 대해서는 생활체육 용도의 전용 배드민턴 구장 건설을 지속 추진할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또 시도 설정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지속 가능한 성장 정책을 추진해 단기적인 성과보다는 중장기적인 미래 발전의 초석을 다지는 시정 운영으로 새로운 백 년을 준비하며, 준비하여 오직 시민을 위한 위민행정의 틀 속에서 신성장 동력 육성과 지역 현안 과제들을 지혜롭게 풀어가겠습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시민과 소통하면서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당진시 농업기술센터가 지난 사일 이천십칠 년 새해 농업인 실용교육 개강식을 열고 본격적인 교육에 돌입했습니다. 교육은 삼농혁신 리더 과정을 시작으로 총 사십일 회차 진행될 예정이며 쌀, 고구마, 감자 등 아홉 개 과정이 사천칠백사십 명의 농업인을 대상으로 이뤄질 계획입니다.
이걸 실시하는데요.
당진시 농업기술센터가 지난 사일 이천십칠 년 새해 농업인 실용교육 개강식을 가지고 본격적인 교육에 돌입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농업, 농민들 다 많이 오셨는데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한 삼십 분 강의를 들었는데 일정 때문에 생명산업이 먹거리 산업이다.
올해 새해 농업인 실용교육은 이달 이십사 일까지 아홉 개 과정에 대해 총 사십일 회 사천칠백사십 명을 대상으로 당진시 농업기술센터와 각 읍면동 사무소 및 농협회의실, 복지회관 등에서 교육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우리 먹거리를 창출하는 귀한 산업이다. 키워드를 가지고 살림살이를 좀 살펴가고 있는데요. 특별히 삼노혁신에 대해서 논이 토질이 다 병들었습니다. 수질이 다 병들었습니다.
주요 교육과정은 당진의 대표 농산물인 고품질 쌀 과정과 고구마, 감자 과정 외에도 신소득 작목으로 떠오르고 있는 시설채소 과정 등인데요.
짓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삼노혁신을 통해서 일 차 산업에 머물렀던 이 농업을 육 차 산업과 지속적으로 여러분들 우리 당진에도 여러 우리 당진 농업을 새로운 변화를 주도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특히 올해 교육은 영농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영농 사례 중심의 교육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 가정에 큰 축복이 함께 하시고
또한 쌀값 하락에 따른 농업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농업인들이 벼농사 위주의 영농에서 벗어나 다양한 대체 작목 재배에 도전할 수 있도록 관련 우수 사례에 대해 중점 교육할 계획입니다.
교육을 준비해 주신 우리 김충남 한 이십여 년 가까이 대한 그런 부분을 좀 찾았나라고 생각합니다.
새해 농업인 실용교육 개강 후 첫 강의는 삼농혁신 리더 과정으로 이날
농업은
뭔 물가를 모르겠습니다.
정명채 건국대 교수를 초빙해 농촌 여건 변화에 대한 대응 방안을 주제로 관내 이통장과 농업인 단체 회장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특강이 실시됐습니다.
오늘 좋은 일을 하도록 또 불공평하니까 이번에 다시 하겠다는 얘기예요. 지금 우리나라에 와서 쌀 시장을 열어라, 쇠고기 시장을 열어라,
센터 관계자는 이번 교육을 통해 농업인들이 새해 영농 설계를 잘하셨으면 좋겠다며 지역 여건에 맞는 맞춤형 교육으로 농업인들이 농업 환경 변화에 적극 대처할 수 있도록 새로운 기술 보급에 중점을 둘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는 나라가 에프티에이 우리가 너무 불리하게 됐기 때문에 이번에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를 사다 먹어야 되는 거예요.
충남도가 대기오염 물질로 인한 도민들의 건강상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국가대기 환경 기준보다 강화된 지역대기 환경 기준을 마련해 지난 일 일부터 시행에 나섰습니다. 도는 당진 등 화력발전소 주변 시군을 대상으로 지역 대기환경 기준을 우선 시행하고 이후 실질적인 관리 기준을 마련해 도내 전역으로 확대할 방침입니다. 충남도가 지난 일 일부터 대기환경을 전국 최고 수준으로 조성하기 위해 국가 대기환경 기준보다 강화된 지역 대기환경 기준 시행에 나섰습니다. 그동안 도는 미세먼지 항목을 포함한 총 여덟 개 항목에 대해 서해안 기후환경연구소에서 수행한 충남도 지역 대기환경 기준 설정 기초연구 결과를 토대로 환경 기준안을 마련했는데요. 이후 도는 환경정책위원회와 도민공청회 등을 통해 환경 전문가, 시군 및 관련 단체 등의 의견을 종합 반영해 지역 대기환경 기준 조례를 마련했으며 지난달 십육 일 충남도의회에서 최종 가결됐습니다. 이에 따라 도는 올해 일월 일일부터 당진, 보령, 서천, 태안 등 화력발전소 주변 시군을 대상으로 국가 대기환경 기준보다 강화된 지역 대기환경 기준을 우선 적용에 나섰습니다. 화력발전소 주변 시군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은 이후 지역별 대기오염물질 배출 밀도 및 노출 농도에 따라 공업지역, 관리지역 등 지역을 구분해 도내 전역으로 확대할 예정인데요. 이번에 시행되는 환경 기준은 연간 평균치로 할 경우 아황산가스 영 점 영일 피피엠, 일산화탄소 오 피피엠, 이산화탄소 영 점 영이 피피엠, 미세먼지 세제곱미터당 사십 마이크로그램, 초미세먼지 세제곱미터당 이십 마이크로그램, 오존 영 점 영육 피피엠, 납 세제곱미터당 영 점 삼 마이크로그램, 벤젠 세제곱미터당 삼 마이크로그램으로 국가 기준에 비해 이십에서 육십 퍼센트 각각 강화했습니다. 이와 함께 도는 지역 환경 기준 시행에 따라 올해 유월 말까지 화력발전소 미세먼지 배출량 등을 실질적으로 규제할 수 있는 배출 허용 기준 조례를 제정할 계획으로 현재 서해안 기후환경연구소에서 기초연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외에도 도는 화력발전소 주변 지역 기후환경영향조사 및 주민건강영향조사 등을 통해 예방관리 대책을 마련할 방침입니다. 또 대기오염 측정소 확충, 미세먼지 경보제 알림 서비스 강화 등 대기오염 물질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친환경 자동차 보급 확대, 노후 경유차 폐차 조치로 쾌적한 대기 환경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당진시가 가족 단위 관광객을 위한 시설을 확충하기 위해 삽교 호수공원과 난지도의 편의시설 및 관광시설을 조성 중에 있습니다. 삽교 호수공원과 난지도는 기존 관광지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연계성을 높인 것이 특징으로 시는 지역 주민과 관광객이 체험할 수 있는 휴식과 문화공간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마무리 공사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해안의 관문이자 당진 지역 최대 관광명소인 당진 삽교 관광지와 서해 동해로 불리며 맑은 물로 유명한 난지섬에 올해 가족 단위 관광객을 위한 편의시설이 대폭 확충됩니다. 시가 사업비 삼십이억 육천만 원을 투입해 지난 이천십오 년 사월부터 공사를 진행 중인 삽교 호수공원 조성 사업은 이르면 오월 준공돼 상반기 중 관광객과 시민들에게 개방될 예정인데요. 현재 구십 퍼센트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는 삽교 호수공원은 삽교 관광지의 남쪽에 위치한 신평면 운정리 팔백십팔 번지 일원에 팔만 이천육백삼십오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 중에 있으며 이곳에는 자전거 캠핑장과 피크닉 잔디광장, 어린이 놀이터 및 물놀이 시설, 생태습지, 야외학습지, 초화원 등 가족 단위 관광객을 위한 다양한 시설이 조성될 계획입니다. 특히 삽교 호수공원이 완공되면 지난해 조성된 삽교 자전거길의 뛰어난 연계성으로 지역의 새로운 관광명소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당진시 석문면에 위치한 난지섬에는 국민여가 캠핑장이 해수욕장 개장 전인 올해 상반기 중 준공될 예정인데요. 난지섬 관광지 내 팔천 제곱미터로 조성되는 캠핑장은 사업비 십억 원이 투입돼 오토캠핑장과 취사장, 어린이 놀이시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들어서면서 여름철 성수기철 관광지 내 부족한 숙박 문제 해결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삼 일 당진 신문인협회 주관으로 이천십칠 년 신년 교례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교례회는 신년을 맞아 당진시의 발전을 기원하고 언론인과 협력기관, 시민들 간의 화합의 장을 마련하고자 열렸습니다.
깊은 감사를 드리며 이천십칠 년 한 해도 지역을 위해 소통하며 기관 단체 기업체들은 앞만 보고 달려오면서 지역 발전을 위해 작은 목소리라도 귀를 기울여 정성스레 일하며 성실한 갈분담으로 지역 문제를 슬기롭게 풀어가는 당진시 신문협회 회장 최은석
당진시 신문인협회가 지난 삼 일 언론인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칠 년 신년 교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교례회는 신년을 맞아 당진시의 발전을 기원하고 시민화합과 소통의 장을 마련하기 위해 열렸는데요. 시민헌장 낭독으로 시작된 교례회에서는 당진경찰서 정보보안과 정보계 조효익 경사를 비롯해 네 명의 우수공무원 표창이 이뤄졌으며 이후 신문인협회가 당진시에 불우이웃 돕기 성금을 기탁해 훈훈함을 자아냈습니다. 또한 당진 시립합창단의 축하 공연이 펼쳐져 참석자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기도 했습니다. 행사는 이천십칠 년 당진의 힘찬 도약과 발전을 위한 시루떡 절단식을 끝으로 마무리됐으며 참석자들은 떡국을 나눠 먹으며 새해 덕담을 나누고 당진시 발전의 의지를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가득 담아서 건배를 제안합니다.
이날 교례회에서 당진시 신문인협회 최근석 회장은 올 한해도 우리 언론인들은 지역 발전을 위해 시민 곁에서 작은 목소리라도 귀를 기울이며 지역 문제를 슬기롭게 풀어내는 가교 역할을 해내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점점 중산층이 무너져가는 상태에서 서민들은 더욱 어려움에 빠져들어 도시로서 성숙해지는 모습, 모습이 보이시며 도시에 걸맞는 성 어느 해보다도 역동적으로 발전하고 변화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절기 소한입니다. 이 소한은 정초한파라 불리는 강추위가 몰려오는 시기인데요. 절기답지 않게 오늘도 평년 기온을 웃돌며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한편 오늘 강원 산간 지역과 경북 북동 산간에는 눈이 많이 쌓이겠습니다. 그 밖에 동해안과 제주에는 비가 조금 오겠고 이외 다른 지역은 구름만 지나며 맑겠습니다. 오늘 충남도는 대체로 맑다가 낮부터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충남도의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사 도에서 영 도, 낮 최고기온은 팔 도에서 십 도가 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을 살펴봅니다. 먼저 당진의 아침 기온은 영하 일 도, 낮 기온 영상 구 도로 어제와 비슷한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다음으로 태안의 아침 기온은 영 도, 낮 기온 구 도, 홍성의 아침 기온 영하 이 도, 낮 기온 영상 구 도가 예상됩니다. 그 밖에 아산과 예산 모두 아침 기온 영하 이 도, 낮 기온 영상 십 도, 세종의 아침 기온 영하 삼 도로 출발해 낮 기온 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금요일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당분간 큰 추위 없겠습니다. 다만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게 벌어지는 만큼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근린생활시설 분양. 충남 당진시 석문면 교로리 백 다시 칠십오 번지 삼만 팔천 평방미터의 대단위 근린시설을 분양합니다. 분양문의 공일공 사사사팔 삼일이삼, 공일공 사사사팔 삼일이삼. 분양문의 공일공 사사사팔 삼일이삼, 공일공 사사사팔 삼일이삼.
발이 퉁퉁 붓고 허리가 굽어가도 아버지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손톱이 부러지고 손등이 갈라져도 어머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부모님의 마음 그대로 당진이 키웁니다. 당진시 우수 농축수산물 해나루.